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연의 메아리 가원TV입니다. 오늘은 구들이 펄펄 끓는 황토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은 1캠프이며 제가 제일 처음 지은 온돌 황토방입니다. 이곳의 키포인트는 펄펄 끓는 온돌 황토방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튼튼하고 충분한 열을 담보하기 위해서 시멘트 구들장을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사각목으로 직사각형을 만들어 시멘트를 깔고 중간에 1cm 철근을 넣어 만들었습니다. 얇은 자연석 대신에 철근을 넣은 5cm 두께의 시멘트 구들장인 셈이죠. 시멘트 구들장이 완성되면 그 위로 황토를 발라 필요한 만큼 두께를 조정합니다. 얇은 자연석 대신에 철근을 넣은 5cm 두께의 시멘트 구들장인 셈이죠. 시멘트 구들장이 완성되면 그 위로 황토를 발라 필요한 만큼 두께를 조정합니다. 저는 시멘트 구들장 5cm, 황토 3cm에서 총 8cm 두께로 만들었습니다. 총 8cm 구들장의 열 효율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한번 장작불을 지펴 불을 때면 이틀 정도는 뜨끈뜨끈합니다. 왼쪽은 황토 벽돌을 사용했고 오른쪽은 황토 흙으로 벽체를 쌓았습니다. 황토방에서 행복한 아침을 맞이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곳을 고른 것은 사시사철 냇가에서 물이 흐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이 졸졸 흐르는 냇가에 야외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장마 때가 되면 비가 많이 내려 물이 넘쳐 흐릅니다. 연못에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살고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사람 목소리를 들으면 어디선가 나타나 인사를 합니다. 가재도 물고기들과 놀려고 밖으로 나오고 있군요. 물고기가 크는 만큼 소나무도 많이 자랐습니다. 이 소나무는 개성을 살려 특이하게 가지를 잘라 주었습니다. 어느 따뜻한 오후 물고기들이 한가롭게 헤엄을 치고 있군요. 연못 위에 떠있는 부레옥잠도 광합성을 하고 있습니다. 꽃들도 여기저기서 아름다움을 선보이고 있네요. 수줍은 봉숭아도 햇살 받으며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백일홍도 환한 모습으로 벌과 나비를 부르고 있습니다.
밭에서는 곡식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가지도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고 있네요. 고구마도 왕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군 고구마가 생각나네요. 옥수수도 며칠 새 크게 자랐습니다. 황금색의 참외도 세상을 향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영양이 풍부한 채소들이 우리에게 풍족함을 주고 있습니다. 모처럼 제자들도 방문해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모두 3개 국어를 구사하는 유능한 학생들입니다. 캠프에 참석한 제자들은 밤늦도록 열띤 토론을 하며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으로 제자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펄펄 끓는 황토방에서 또 다른 힐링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